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높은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영광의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 다시 일어나라는 찬양을 드릴 텐데요. 어, 주님 앞에서 회개함으로 서로를 용서함으로 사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청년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에 순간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다시 일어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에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나는 내 마음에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에 연약한 주님 내 마음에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나는 내 마음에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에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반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케 하시네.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마지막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이 시간 예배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김영준 형제께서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청년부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살면서 지은 죄 용서해 주세요. 요즘 날씨가 추운데 청년부 다들 건강하게 한 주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같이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찬양 드리면서 준비해 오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봉헌된 예물을 위해 이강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와 숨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린 손길마다 주님 기억하시고 이 예물이 청년부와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쓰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도 주님께 드려 하루하루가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 강을 내리니. 아멘. 이강현 목사님께서 주님 제 삶을 새롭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 자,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아, 마이크 테스팅. 볼륨 좀 올려주실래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마이크 테스트, 어, 좋네요. 네. 자, 저번 주에도 제가 질문을 했는데 기억나세요? 새해 다짐 어디까지 가셨나요? 신화청년 새해 다짐 어디까지 가셨어요? 어디까지 가셨나요? <laughs> 다짐한 거 잘 지켜지고 있냐고요? 아니, <laughs> 안 지켜져요? <laughs> 저번 주에도 질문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질문해봤어요. 일월 일일은 올해는 진짜 새벽기도 간다. 그런데 일월 삼일이 되니까 아, 주님 주말에 갈겠습니다. 일월 칠일 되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잖아요. 자, 다이어트도 똑같죠. 헬스장 등록할 때는 이번엔 진짜다. 근데 첫날에 사진 찍고 둘째 날에 근육통 오고 셋째 날에 아, 이건 몸에 무리야, 건강을 해치는 거야. 새해는 분명히 왔는데 나는 아직 작년 버전 그대로인 느낌. 겉으로는 달력이 바뀌었는데 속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이것입니다. 주님 제 삶을 새롭게 하소서. 이 기도에는 사실 이런 고백이 숨어 있죠. 하나님, 제가 바뀌는 건 솔직히 좀 어렵고요. 주님이 좀 바꿔주세요. 오늘 하나님은 이 솔직한 기도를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본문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우리는 기억력이 장난 아닙니다. 오 년 전 흑역사, 또 삼 년 전에 소개팅 실패한 것, 어제 보낸 오타 문자, 좋은 기억은 자동 삭제되고 안 좋은 기억은 사 케이 화질로 저장됩니다. 우리는 자꾸 과거를 돌려봅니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아, 역시 난 안 돼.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만 좀 돌려봐라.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넷플릭스 다시 보기 목록에 넣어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과거를 정체성으로 삼지만 하나님은 과거를 경험치로만 보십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난 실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 실패를 지나온 사람이지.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거 너의 인생의 대표작 아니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딱 하나인데 내가입니다. 내가. 너가 열심히 하면, 너가 안 넘어지면, 너가 새벽기도 개근하면 아닙니다. 새 일의 주어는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하죠. 제가 좀 더 나아지면 그때 하나님이 쓰시겠죠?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가 나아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한마디를 더 하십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건 약간 이런 뉘앙스인데 나 이미 시작했는데 너희만 아직 상황 분석 중이더라. 우리는 계속 계산하고 따지고 조건을 보는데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말인지 아세요? 진짜 말이 안 되는 말인데 여러분들은 이해가 다 되나 봐요. 광야가 어떤 곳이에요? 광야. 방향, 지도, 뭐 와이파이, 편의점이 없는 곳입니다. 사막은요, 물도 없어요. 그늘도 없어요. 희망도 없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서 길을 낸다고 하십니다. 강을 낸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상황이 좋아지면 도와줄 게가 아니라 상황이 최악일 때 내가 들어간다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문제 없는 인생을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문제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내가 만들겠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광야 같습니까? 앞이 안 보이고 방향을 모르겠고 기도해도 답이 없는 것 같고, 그죠? 지은 청년? 예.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멈춘 느낌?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야. 지금 내가 공사 중인 곳이 거기야. 우리는 광야를 실패라고 부르지만 하나님은 광야를 현장이라고 부릅니다. 사막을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사막을 시작점으로 쓰십니다. 길은 미리 보이는 게 아니라 걸을 때 생깁니다. 강은 이미 넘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실 때 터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해는 이것입니다. 더 완벽한 청년, 실수 안 하는 청년, 더 잘하는 청년 대신 더 자주 하나님께 맡기는 청년, 더 빨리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청년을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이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주님, 제 삶을 새롭게 하소서. 제가 아니라 주님이 일하시게 하소서. 새 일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안 보여서 우리가 불안할 뿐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광야의 길을 내시는 분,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 그리고 지금도 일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새해가 바뀌어서 우리가 새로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셔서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네, 끝났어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주가 일하시네 우리 찬양하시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혜원이가 목사님 보고 자꾸 웃어가지고 <laughs> 목사님이 어디 뭐가 묻었나 얼굴에. 자, 우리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는 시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삶이 광야 같다고 느껴지는 분 계실까요? 길이 안 보이고 답이 없는 것 같은 자리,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거기다. 내가 지금 길을 내고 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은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이 찬양을 부르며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백하시다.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 주님 함께 계시네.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여전히 광야 같고 사막 같은 문제가 있다면 그 이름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바뀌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일하시게 하소서. 이 고백 하나를 붙들고 우리 함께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과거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새 일을 믿게 하시기, 하, 믿게 해주시라고 기도하시고, 둘째, 광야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길을 내고 계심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주인 되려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게 해주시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새해가 오면 스스로를 바꾸겠다고 다짐하지만 늘 같은 자리에서 넘어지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전 일을 붙잡고 자책하며 살아왔던 마음을 이 시간 내려놓게 하소서. 우리의 실패와 후회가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이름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의 삶이 광야 같을 때가 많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방향을 잃은 것 같고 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습니다. 주님은 이미 광야의 길을 내고 계시고 사막의 강을 내고 계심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끼지 않아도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해보겠습니다라는 고백 대신 주님 맡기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계획보다 주님의 손길을 더 신뢰하게 하시고 우리의 열심보다 주님의 은혜를 더 의지하게 하시옵소서. 이 새해 우리가 더 잘해서 변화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일하셔서 새로워지는 인생이 되게 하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 공동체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본보기가 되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셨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제가 아니라 주님이 일하심을 믿고 제 삶을 맡겨드립니다. 광야 같은 현실 속에서도 길을 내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오늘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청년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